잠언 14장 31절에서 32절 말씀입니다. 의인은 그의 죽음에도 소망이 있느니라 하는 말씀. 31절 말씀 먼저 받들어 읽겠습니다. 가난한 사람을 학대하는 자는 그를 지으신 이를 멸시하는 자요, 궁핍한 사람을 불쌍히 여기는 자는 주를 공경하는 자니라. 우리가 이웃에 대해서 어떻게 대하는 것, 특별히 없이 사는 사람들, 가난한 사람들에 대해서 우리가 이제 그들을 대하는 방식이 사실은 그들이 작은 자들이고 또 주님 말씀에 의하면 소자들인데 그들을 대하는 것이 곧 하나님께 대하는 것이기 때문에 가난한 사람들에게 구워주는 것은, 가난한 사람들을 도와주는 것은 하나님께 구워드리는 것이라고 말씀드린 것처럼 또 여기 학대하는 것, 이것은 그 지으신 자, 그를 우리 이웃에게 두고 계신 분이 있죠. 하나님께서 가난한 사람을 우리 이웃에게 두셨습니다. 그 사람들을 멸시하는 것. 어제 아침에도 제가 일찍 일어나서 밖에 나가보니까 한국 분인데 홈리스로 어떤 할머니죠. 할머니인데 그냥 여기 쭈그리고 앉아가지고 오들오들 떨고 계시더라고요. 그 춥죠. 아침 새벽에 밤새도록 여기 앞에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이제 커피를 타가지고 갖다가 드렸어요. 그랬더니 쳐다보고 커피는 받더라고요. 그래도 제 아내가 와서 같이 또 따뜻한 옷, 그 다음에 이제 따뜻한 물, 그 다음에 음식 조금 해가지고 돈 해가지고 이제 갖다 줬어요. 근데 옷 no thank you, 음식 no thank you, 돈 오케이. <laughs> 이렇게 다 받으시더라고요. 그래서 <laughs> 전해드렸는데 제 아내가 그 돈을 주면서 money money 해도 머니가 최고야 그랬는데 아니나 다를까 그 사람이 그렇게 받더라고요. 근데 제가 오늘 이 말씀을 펴니까 가난한 사람을 불쌍히 여기는 자는 주를 공경하는 자니라. 그래서 제가 어제 주님을 공경해 드렸습니다. 이 말씀과 함께 또 오늘 32절 말씀인데 악인은 그의 환난에 엎드러져도 의인은 그의 죽음에도 소망이 있느니라. 그래서 이 31절과 32절을 이제 함께 묵상해 보면서 신약의 한 이야기, 한 말씀이 떠올랐습니다. 오늘은 이 두 절 말씀, 우리가 다 깊이 설명 안 해도 또 다 아는 말씀이고 또 우리가 또 잠언에서 반복해서 들려지는 말씀이기 때문에 다 들었던 말씀처럼 느껴지는 말씀이죠. 악인은 그의 환난에 엎드려져도 의인은 그의 죽음에도 소망이 있느니라. 이것을 이제 조금 쉬운 번역으로 먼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악한 사람은 자기의 악행 때문에 넘어지지만 심은 대로 거두는 거죠. 의로운 사람은 죽음이 닥쳐도 피할 길이 있다. 이렇게 이제 말씀되어 있고, 공동번역을 보면 한번 함께 읽어보실까요? 악한 사람은 제 악행으로 망하지만 착한 사람은 그 정직으로 피난처를 얻는다. 제가 이 공동번역을 번역한 특별히 구약 성경을 번역한 번역 책임자를 알고 있는데, 이분이 좀 이 언어 사용이 좀 강하다 이런 느낌. 사람은 굉장히 부드러운 분인데 이렇게 사용하는 언어를 보니까 굉장히 과격한 언어를 쓰고 있어요. 그래서 이 공동 번역을 볼 때마다, 물론 이제 카톨릭 쪽에서 천주교의 대표들은 제가 모릅니다. 그러나 이쪽에 한국의 개신교회 번역을 한 분은 제가 알고 있는데, 물론 다 번역하지는 않았겠죠. 그런 번역 책임자였으니까 전체적으로 감수를 했을 텐데, 새 번역보다는 좀 언어가 좀 격해요. 악한 사람은 제 악행으로 넘어지지만 이랬는데 악행으로 망하지만, 이렇게 언어를 사용한 걸 보면서 그분의 얼굴이 떠올랐어요. 오늘 이 31절, 32절 말씀 가지고 제 마음속에 떠오른 누가복음 16장에 있는 말씀, 부자와 나사로 이야기를 함께 쭉 읽어가면서 오늘 아침에는 여러분들이 가난한 사람들에게 어떻게 대하고 또 의롭게 살다가 죽은 사람들에게는 어떤 소망이 있는 것인지 이거 보면서 함께 이 말씀으로 함께 읽어가면서 좀 중요한 묵상 포인트에 가서 조금씩 설명을 곁들이면서 좀 짧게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어떤 부자가 있었는데 그는 자색 옷과 고운 베옷을 입고 날마다 즐겁고 호화롭게 살았다. 그런데 그 집 대문 앞에는 나사로라 하는 거지 하나가 헌데투성이 몸으로 누워서 그 부자의 상에서 떨어지는 부스러기로 배를 채우려고 하였다. 개들까지도 와서 그의 헌데를 핥았다. 이게 이제 주님께서 거지 나사로와 그 부자 이야기의 세팅이에요. 근데 여기 여러분들과 제가 주목해야 될 부분이 뭐냐면, 어떤 부자가 있는데 이 사람은 이름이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그런데 이 나사로라고 하는 사람은 비록 가난하고 거지였지만 이름이 실명으로 되어 있어요. 요걸 천국에 있는 어떤 책으로 한번 가지고 가보자고요. 천국에는 두 권의 책이 있죠. 어떤 책이 있죠? 행위록과 생명록이 있는데, 행위록은 사람들의 행위가 다 기록되어 있는. 그래서 저는 어렸을 때 그 많은 이 세상 사람들의 행위를 다 기록해 놓는다는 게 가능하기나 해? 아마 뻥일 거야. <laughs> 이런 생각을 제가 했었거든요. 근데 요즘 컴퓨터를 사용하면서 컴퓨터의 요 작은 요 메모리 스틱 작은 하나에도 영화 한 편이 보통 1기가 정도, 아주 큰 용량입니다. 그런 게 1테라바이트짜리 요만한 메모리 스틱에는 그 2시간짜리 영화가 1000편이 들어가니까, 여러분, 하나님 나라의 슈퍼컴퓨터에는 여러분과 저의 그리고 이 세상에 있는 75억의 인구의 모든 행위를 기록하고도 넉넉하게 여유 공간이 있다는 걸 알아두십시오. 제가 컴퓨터를 보면서 그러고도 남겠다. 하나님의 그 전능하심 그 메모리 공간에 기록해 놓지 못하고 기억하지 못할 게 뭐 있는가. 또 꼭 뭐 기록을 해놔야지 알겠어요. 그분이. 그냥 그분의 무한한 메모리 능력에는 그냥 다 하시는 거죠. 전지전능하시다 그러잖아요. 또 한 권의 책이 있는데 무슨 책이 있다고요? 생명록, 생명책이 있는데 여기 보니까 이 이야기의 세팅이 뭐냐면 부자는 이름이 없어요. 너무 부유하게 이렇게 아주 부자로 호화롭게 살았는데, 그래서 제가 어떤 권사님 말씀드린 적 있죠? 아, 우리 언니하고 오빠네는 잘 사는데 예수님은 안 믿고 나는 예수님 믿는데 못 살아요. 근데 그렇게 말하면 된다고요? 안 된다고요? 안 된다고요. 예수님 믿고 사는 게 어떻게 하는 거예요? 잘 사는 거예요. 여기 보십시오. 부자로 살았습니다. 부러울 것이 없었습니다. 먹고 싶은 거, 또 입고 싶은 거, 하고 싶은 거, 여행 매일 크루즈 여행 다니고 뭐 그랬겠죠. 가보지 않은 곳도 없고 먹어보지 못한 음식 없고 이랬는데 이 사람은 이름이 없어요. 주님이 메모리에, 예수님의 메모리에 이름이 없어요. 그러니까 생명록에도 이름이 있다고요? 없다고요? 없다. 이렇게 이제 제가 묵상을 했습니다. 야, 이거 큰일이구나. 자, 한 번 더 넘어가 보죠. 그러다가, 제가 이 그러다가를 하이라이트를 해놓고 가만히, 그러다가가 뭐예요? 인생을 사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지난 2023년도 한마디로 요약하면 뭐예요? 그러다가, 그거예요. 그렇게 살았던 거죠. 그러다가. 이 성경의 요 짧은 요약. 저의 일생도 한마디로 요약하면 이제 하나님 앞에 섰을 때를 한마디로 요약하면 뭐겠어요? 그러다가. 그러면 그 목회하다가 뭐 이런 일도 만나고 저런 일도 만나고 또 뭐 별의별 사람 다 만나죠. 다 경험하고. 근데 그걸 주님께서 쫙 요약해가지고 한 단어로 요약하면 그러다가입니다. 부자는 그렇게 호화롭게 먹고 또 누리고 입고 뭐 이렇게 하고 차를 타도 막 넉넉한 차 이렇게 시동 걸어도 소리도, 제가 어제 <laughs> 자동차를 타고 우리 헬리 장로님 모셔다 드리고 저는 또 맥도날드 오라 그래가지고 뭐 아무 생각도 없이 7가 맥도날드 가서 섰어요. 그 들어가 보니까 아무도 없는 거예요. 그래서 아, 잘못 짚었구나. 그래서 이제 전화를 하고 나 피곤하니까 못 갑니다. 그리고 시동을 탁 걸었어요. 그러더니 키득키득키득 그러더라고요. 그러더니 안 걸리는 거예요. 방금까지 몰고 왔는데. 그래서 거기서 한 시간 반 정도 그냥 이제 제 아내가 차를 가지고 올 때까지 기다렸다고 하는데 아마 이 부자가 탔던 차는 아마 그러지 않았을 거예요. 탁, 요즘 이렇게 하지도 않죠? 요새 이렇게 하잖아요. 원터치로 탁 하면 싹 걸려서 뭐 엔진 소리가 굴러가는 소리도 안 들릴 정도 그렇게 타고 다 먹고 마시고 잘 먹고, 그것도 한마디로 요약하면 뭐예요? 그러다가예요. 그러다가. 여러분 한번 여러분 삶을 한번 요약해 보십시오. 뭐 별거 있어요? 그렇게 화려하게 살고 뭐 또 뭐 사람들 볼 때 진짜 남부럽지 않게 살았던 삶도 주님이 요약하시면 그러다가 보십시오. 그 거지는 죽어서 천사들에게 이끌려 가고 아브라함의 품에 안겼고 그 부자도 죽어서 묻혔다. 이 그러다가의 결론이에요. 그래서 이제 이 한 해를 마무리 지으면서 또 가난한 사람들에 대한 우리의 그 삶의 모습, 또 악한 사람들의 죽음, 또 의로운 사람들의 죽음에 대해서 오늘 아침에 나누는 거잖아요. 예, 이거 제가 이 말씀 묵상하면서 부자와 거지 나사로 이야기가 떠올라서 이제 하이라이트를 하면서 쭉 읽어보면서 요 그러다가가 제 마음속에 많이 와 닿았어요. 내 인생도 하나님께서 요약을 하시면 그러다가 이거겠구나. 그리고 죽어서 공통이죠. 공통분모는 그러다가 부자도 죽고, 그러다가 거지 나사로도 죽고. 근데 이제 여기까지는 공통분모인데 여기서부터 이제 두 개의 갈림길이 있다. 이렇게 이제 성경에 주님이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이제 갔는데 그 부자가 그 불타는 지옥에서 보니까 나사로가 아브라함의 품에 안겨 있는 게 보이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나오죠. 그래서 그가 소리질러 말하기를 아브라함 조상님, 나를 불쌍히 여겨 주십시오. 나사로를 보내서 그 손가락 끝에 몸을 찍어서 내 혀를 시원하게 하도록 하여 주십시오. 나는 이 불 속에서 몹시 고통을 당하고 있습니다 하였다. 그래서 이제 우리가 이 부자가 지옥에 간 이유가 부자이기 때문에 간 게 아니에요. 그렇죠? 꼭 부자라 그래서 뭐 다 지옥 간다 그러면은 섭섭한 사람들 많을 거예요. 근데 여기 이 부자가 지옥 간 이유가 뭘까 하고 곰곰이 생각해 보면서 한두 가지 이유를 성경에서는 이야기하지 않지만 이 사람은 부자라고만 되어 있는데 그러다가 지옥을 갔다는 거죠. 요 그러다가에 이제 우리가 생각을 해봐야 될 게 뭐냐면 이 사람은 두 가지를 안 했어요. 한 가지는 하나님이 계시다는 사실을 알았지만 진심으로 그분을 믿지 않았습니다. 나중에 가보면 알 수 있어요. 또 한 가지는 우리가 오늘 나누려고 하는 말씀, 힘없는 사람들, 약자들, 가난한 사람들, 우리가 손을 펴서 도와야 되는 사람들, 이런 사람들에 대해서 외면하고 살았던 것이죠. 그런 이유로 그 외에도 주님께서 뭐 모르겠어요. 이 그러다가에 이 사람이 들어있는 이 온갖 난잡한 삶을 우리는 성경은 기록하고 있지 않지만 주님은 그냥 그러다가로 요약해 놓으셨지만 요 그러다가에 얼마나 많은 그 하나님 앞에서 악행이 들어있었겠습니까? 근데 그거는 성경이 침묵하니까 우리가 말할 수 없는데 어쨌거나 이 사람의 그러다가의 결론은 뭐냐면 지옥이었습니다. 그러나 아브라함이 말하였다. 얘야, 되돌아 보아라. 되돌아 보아라. 지옥에 가면은 되돌아볼 수 있어요. 그래서 지옥에 가면 껄껄 한다고 그랬잖아요. 그리고 껄 아세요? 아, 그때 그 목사님이 얘기할 때 진짜 믿을 걸 하는 거예요. 그때 그분이 와서 나보고 예수 믿으라 그럴 때 정말 믿을 걸. 아, 그때 그 가난한 이웃에 대해서 내 마음이 좀 도와줄 마음도 있었는데 그때 그거를 냉정하게 그냥 뒤돌아서 버리지 말았을 걸. 후회하는 걸로 이 지옥에는 막 껄껄 한다고 옛날에 부흥 강사들이 오셔서 말씀해 주실 때 이거 보는 거예요. 제가 이 성경 보니까 얘야 되돌아보아라. 그러면 이제 뭐 하겠어요? 껄 하는 거겠죠. 그때 잘 믿을 걸. 그때 기도라도 한 자락 더 할 걸.
천국에 가면은 배달되지 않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보내주시려고 하는 기도의 응답들이 들어있는 창고가 있는데 수취인 불명, 그래서 받을 사람이 없어가지고 배달되지 않는 그런 기도의 응답들이 들어있는 창고가 있다고 그러잖아요. 이게 이제 얼마나 후회스럽겠어요. 우리 믿는 사람들도 후회할 일이 많아요. 아, 그때 정말 기도 좀 한번 조금 더 할 걸. 그때 기도 한 시간이라도 더 했으면 기도 응답을 받는 건데 중간에서 그냥 멈추는 바람에 내 문제를 응답받지 못했구나. 껄껄. 이렇게 특별히 이 지옥에 가면 주님께서 이렇게 아브라함이 이렇게 말씀하시네요. 얘야, 되돌아보아라. 제 말씀도 얼마나 마음에 와 닿는지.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나중에 가서 껄껄하지 말고 우리에게 아직 시간이 있고 되돌아볼 수 있는 기회가 있을 때 되돌아보고 우리의 삶에 고쳐야 될 부분, 또 개선해야 될 부분, 회개해야 될 것들, 이런 것들을 오늘 아침에 정리해 버리십시오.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네. 그렇습니다. 얘야, 되돌아보아라. 근데 이제 그냥 한 해를 마무리 지으면서 여기서 되돌아보면은 아직도 찬스가 있고 아직도 기회가 있지만 지옥에 가서 되돌아봐봤자 소망이 없습니다. 지옥 입구에는 제가 늘 말씀드리죠. 뭐라고 써 있다고요? 일체의 희망을 버려라. 그렇게 써 있다고 그랬잖아요. 되돌아보면 무슨 소용이 있습니까? 근데 되돌아봤습니다. 네가 살아있는 동안에 너는 온갖 호사를 다 누렸지만, 요 호사, 아주 좋은 일들이, 화려한 일들 그랬는데 그게 하나님 보실 때는 너무 더럽고 부정하고 정말 뭐 성경에 기록해 놓을 수가 없어서 그냥 이렇게 되어 있지만 주님이 이 사람을 오죽하면은 지옥에다가 던져버렸었겠습니까? 이게 온갖 호사를 누렸던 거예요. 이걸 뭐 성경은 침묵하고 있으니까 우리가 제가 그걸 다 드러내서 말씀드릴 수가 없지만 imagination, 상상을 통해서 보면 이 사람이 지옥 갈 만한 일을 누리는데 그걸 호사라 그랬어요. 세상 사람들이 볼 때 호사라는 거죠. 야, 정말 부럽다. 어떻게 저렇게 많은 재산을 가지고 저렇게 먹고 누리고 쓰고 또 일 저지르고 뭐 이렇게 호사를 다 누렸지만 나사로는 온갖 괴로움을 다 겪었다. 그래서 그는 지금 여기 위로를 받고 너는 고통을 받는다. 이게 이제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마음을 대신해서 그에게 들려준 이야기입니다. 이제 이 사람이 되돌아보다가 누가 생각나냐면 아직 오지 않는 사람들, 자기 형제 중에서 아직 지옥에 또는 천국에 가지 않는 사람들, 아직 찬스가 있는 사람들이 퍼뜩 생각이 난 거죠. 나는 형제가 다섯이 있습니다. 제발 나사로가 가서 그들에게 경고하여 그들만은 고통받는 이곳에 오지 않게 하여 주십시오. 얼마나 좋은 요청입니까? 근데 보십시오. 그러나 아브라함이 말하였다. 그들에게는 모세와 예언자들이 있으니 그들의 말을 들어야 한다. 이 거지와 부자 나사로의 이야기에서 아주 소중한 부분이 이 부분입니다.
기회가 있는 사람들에게 이제 이 부자는 나는 뭐 기왕 여기 와가지고 이렇게 고통을 당하는데 제가 이걸 믿지 않았었습니다. 나는 뭐 지옥이 있다는 것도 믿지 않았고 천국이 있다는 것도 믿지 않고 그냥 가지고 있는 것 가지고 그냥 누리는 게 천국인 줄 알고 살았습니다. 나는 하나님도 몰랐고 하나님을 알았을지는 모르지만 인정하지 않고 그렇게 호사하게 호화롭게 살았습니다. 그런데 와보니까 진짜 있네요. 진짜 있어요. 지옥이 진짜 있네요. 지금 깨달은 거 아니에요? 되돌아보니까 깨달았습니다. 그리고 이곳에 오지 않게, 이거 오면 큰일 나는 거죠. 지금 아마 지옥에 가 있는 사람들이 발을 동동 구르면서 그 고통 중에도 아직 거기 오지 않은 사람들, 그 동창들, 또 동기들, 또 동기간이죠. 그리고 가족들, 또 부모 형제들, 특별히 자기 자녀들 막 생각날 거예요. 그런데 여기서 아주 중요한 원리를 우리에게 말씀해 주십니다. 부자는 대답하였다. 아닙니다. 아브라함 조상님, 죽은 자들 가운데서 누가 살아나서 그들에게로 가야만 그들이 회개할 것입니다. 이렇게 생각했습니다. 자, 그럴 때 이제 이 부자와 나사로의 이야기를 통해서 예수께서 들려주시려고 하는 이 결론을 또 여기에 이렇게 기록해 놓았습니다. 이건 너무 소중한 부분이기 때문에 하이라이트 되어 있는 부분들을 여러분들이 읽으셔야 됩니다. 아브라함이 그들에게 대답하였다. 시작. 그들이 모세와 예언자들의 말을 듣지 않았다면 죽은 사람들 가운데서 누가 살아난다고 해도 그들은 믿지 않을 것이다. 여러분, 얼마나 놀라운 말씀입니까? 여러분들이 이 새벽을 깨우며 이 부족한 종이 드리는 이 말씀을 여러분들이 듣고 깨닫고 믿는다면 여러분들은 복받은 사람들입니다. 여기 보니까 모세와 예언자들, 이 구약 성경이거든요. 꼭 모세 이름이 나와서 그렇지만 모세 그러면 그들은 모세의 오경 토라를 이야기하는 거예요. 예언자들은 예언서를 얘기하는 것입니다. 그 말씀 믿지 않는다면 죽은 사람이 와가지고 간증을 하고 뭐 그래도 믿지 않는다는 거예요. 여러분들은 그런데 듣고 믿는 사람들이 되었으니 얼마나 우리가 천만다행 아닙니까? 그렇죠? 정말 감사해요. 저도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아, 내가 이 부자처럼 끝까지 알면서도 아브라함이 자기의 조상이라는 것도 다 알았던 사람입니다. 그런데 하나님 말씀대로 살지 않고 말씀 믿지 않고 하나님이 그 삶에 없었던 그 인생, 그의 결론이 이거예요. 그래서 때늦은 후회를 하고 그러면 나사로를 도로 돌려보내가지고 좀 우리 형제들에게 그 천국이 있고 지옥이 있다는 걸 좀 얘기해 주십시오. 들려주십시오. 그랬더니 아니다. 지금 그 사람들은 이 LA에 있는 목사님들 이야기, 전도사님들 이야기, 또 목장 지도자들인 목자들의 이야기 안 믿으면 죽은 사람이 들어가서도 안 믿는다. 그 말이죠. 네. 주님께서 전화를 주셨나요? <laughs> 네. 자, 그러면 결론입니다.
한번 읽고 마치죠. 이건 너무 유명한 말씀이니까 뭐 긴 설명이 필요 없어요. 다 같이. 사람이 한번 죽는 것은 정해진 일이요 그 뒤에는 심판이 있습니다. 이와 같이 그리스도께서도 많은 사람의 죄를 짊어지시려고 단 한 번 자기 몸을 제물로 바치셨고 두 번째로는 죄와는 상관없이 자기를 기다리고 있는 사람들에게 나타나셔서 구원하실 것입니다. 십자가와 부활을 히브리서 기자가 이렇게 요약하면서 우리에게는 뭐가 있다? 부자에게도 나사로에게도 죽음이 있었던 것처럼 사람이 한 번 죽는 것은 정해진 일이다. 그러니까 이 일이 닥치기 전에 오늘 믿음으로 살아야 되는 것이고 또 믿음으로 가난한 이웃들을 향해서도 마음을 여러분들이 넉넉하게 펴는 그런 복된 하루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